나 로스쿨 다니는 이십 대야. 어제 게임 골드 좀 사려다 사기당했어. 와, 요즘 애들은 겁도 없나? 거래 사이트에 시세보다 좀 싸게 올라왔길래 연락했지. 판매자가
제가 급전이 필요해서 싸게 넘겨요. 쿨거래 하시죠?
이러면서 능글맞게 나오더라. 믿고 이십만 원 보냈지. 입금하자마자 폰 꺼버리고 잠수 타네. 이야, 이 양아치 새끼가 내 일주일치 밥값을 날려? 열받는 건 잠깐이고 머리가 차갑게 식더라. 근데 이 멍청한 놈이 흔적을 너무 많이 남겼어. 계좌는 본인 거고 번호도 살아있고 내가 요즘 배우는 게 이건데 실습 재료가 제 발로 걸어오네. 바로 친한 선배 변호사 형님한테 에스오에스 쳤지. 형님, 멍청한 사기꾼 하나 있는데 교육 좀 시켜주시죠. 소고기 사드릴게요. 증거 싹 긁어모아서 고소장 넣었지. 얼마 뒤 경찰서에서 연락 와서 갔더니 딱 봐도 껄렁한 내 또래 놈이 앉아있더라. 처음엔
합했제요. 돈 없어요.
하면서 뻗대더라고. 그래서 형님이랑 내가 옆에 앉아서 사기죄 형량이랑 민사소송 절차 싹 읊어주니까 그제야 사태 파악이 됐나봐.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 덜덜 떨더라. 성인이면 지 행동에 책임을 져야지. 어설픈 깡으로 덤비다가 인생 하드 모드 열린 거지 뭐. 합의금은 원금 세 배로 달달하게 땡겼고 형님이랑 소고기 파티했다. 야, 명심해라. 인생은 실전이야.